스튜뉴스.
대원제약이 윤리 경영을 내세우고 있지만 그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반복되는 품질 문제와 행정처분, 리베이트 의혹, 그리고 내부 통제 부재가 지속적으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포타겔 현탁액과 콜대원 키즈 시럽 등 주요 제품에서 품질 문제가 발생하며 식약처로부터 과징금 처분을 받았습니다. 마약류 관리법 위반으로 일부 주사제는 제조정지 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반복되는 품질 불량은 어린이 감기약 부족 사태로까지 번지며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리베이트 의혹 또한 여전히 대원제약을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에도 국세청의 고강도 세무조사를 받으며 논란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영업직원의 비자금 조성 의혹과 불법 리베이트 정황이 업계에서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고착화된 가족 경영 구조와 취약한 지배구조 리스크가 지적되고 있습니다. 사외이사의 견제 기능은 사실상 무력화된 상태이며 주요 이사회 안건은 일사천리로 통과되고 있습니다. 자회사 경영 부실과 임원들의 과도한 겸직 문제 역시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대원제약은 창업주 이 세인 백승호 회장, 백승열 부회장이 약 이십 퍼센트의 지분을, 삼 세인 백인환 대표와 백인영 상무 등이 약 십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업 재무분석 전문가는 이사회 경영진의 가족 독점, 사외이사 견제 부재, 자회사 경영 부실, 삼 세 승계 리스크, 낮은 ESG 점수 등으로 인해 투명한 지배구조와 의사결정 체계에 대한 시장의 신뢰가 낮다고 평가했습니다. 대원제약이 진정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보여주기식 캠페인이 아니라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이슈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